안녕. 자, 안녕하세요. 저는 레나라고 합니다. 지금 로마에 살고 있고요. 오늘은 쉬는 날이라 가지고 어, 파스타 좀 해먹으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슈퍼에서 장 봐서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점심을 해먹으려고 해요. 들어갈까요? 까르푸. 이탈리아는요, 해가 너무 좋다 보니까 과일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일도 엄청나게 많고요. 딸기. 우리나라 딸기보다 맛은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딸기에다가 생크림 찍어 먹으라고 생크림도 옆에다 같이 팔고 있어요. 그다음에 빵 코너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어요. 여기를 이태리 반찬 가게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다양한 빵들, 이렇게 장발장이 들고 갔을 것 같은 그런 빵들. 어, 우선 오늘 까르보나라를 할 건데요. 까르보나라에 필요한 게 뭐냐면 면, 그 다음에 계란, 판체타나 아니면은 여기 돼지 볼따구살이라고 또 있거든요. 여기 이름 까먹었는데 그거 하나랑 그 다음에 치즈를 사야 돼요. 그래서 우선은 계란부터 좀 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옆에 있는 요 아이 열 개들이 살라고요. 집에 있기는 한데 까르보나라가 생란을 이렇게 섞는 거라서 좀 더 신선한 거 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신선함이라고 적혀져 있는 요 아이를 살 거예요. 요거를 우리 카트에다 좀 넣겠습니다. 카트에다가. 어, 이제 파스타 면을 살 건데요. 파스타 면 두 종류가 있어요. 이제 다들 아시지만 계란 넣어서 만든 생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건조해서 말린 건면이 있어요. 오늘은 까르보나라 할 거라 가지고 생면을 한번 넣어볼까 생각을 하거든요. 파스타 안에 여러 가지 종류의 면들이 있는데 그 면 중에서도 오늘은 페투치네를 한번 선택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면 종류 좀 보여드릴게요. 잡곡밥이랑 그냥 백미가 있는 것처럼 얘네도 이렇게 잡곡으로 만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건면으로 만들기도 하고 생면으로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제가 백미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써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오늘 가져가는 건 요 아이 페투치네라고 불리우는 요 아이를 가져갈 거예요. 세 분, 세 명이서 먹을 수 있겠죠? 아, 아닌가? 너무 많은가? 오백 그램 정도 가져갈 건데요. 한 오천 원짜리 지금 밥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항상 같이 딸려오는 게 이렇게 소스들이 있어요. 소스들. 제가 밑으로 내려오면 제일 좋아하는 건 요 라인이에요. 바릴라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라인인데 요 아이랑 얘를 섞으면 환상의 맛이 납니다. 까르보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치즈인데요. 이태리니까 치즈는 또 갈아 먹는 맛이잖아요. 그래서 갈아 먹는 이 큰 치즈를 하나 사갈 건데 파르미지아노를 넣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요거는 삼십 년, 삼십, 삼십 개월짜리래요. 삼십 개월짜리 쬐끄만 치즈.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져가 볼게요. 짠! 제가 안 보여드린 사이 많이 찼어요. 그죠? 그래서 뭘 샀나 좀 대충 보면 우선 요거 샀어요. 이게 뭐냐면 보통 까르보나라에 들어가는 고기거든요. 판체타라고 하는데 이태리어로 pancia가 배거든요. 그래서 배에 있는 요 베이컨 부분 요거 하나랑, 그다음에 통상적으로 까르보나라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돼지 뿔따구살이 들어가요. 관찰레라고 하는데요. 요 관찰레도 하나 샀어요. 관찰레. 자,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 이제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오늘 총 토탈 오십오 유로가 나왔어요. 오십오 유로. 뭘 이렇게 많이 샀지? 이것저것 간식거리 많이 사서 그런가 봐요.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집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을 다 봤고, 어, 사실 점심 먹는 걸로는 한 만 원어치로 지금 삼 인분을 시킬 수 있는 정도의 양을 샀어요. 요 재료들로 지금부터 까르보나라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탈리아식으로 만드는 이제 까르보나라라서 우리나라에서 먹었던 거랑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런 까르보나라 한번 만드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산 요 면, 페투치네를 쓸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열 개나 샀던 계란, 관찰레라고 하는 돼지 뿔따구살이랑 그 다음에 판체타라고 하는 베이컨살이랑 치즈, 파르미지아노를 이제 갈아서 넣을 거예요. 당연히 필요한 sale, 소금인데요. 여기 밑에 적은 거 보면은 이렇게 얇은 거예요. 여기 pepe nero, 검은 후추. 그래서 요렇게 요 뚜껑을 딱 열면 세상에 갈아서 쓸 수 있는 요 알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재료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요거 삶을 때 처음에는 굵은 소금을 조금 넣거든요. 그래야지 면에도 조금 짠맛이 배서 조, 조금, 조금 넣을 건데 많이 나왔네. 요 정도 정도? 이건 어떡하지? 다시 넣어야지. 요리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 요리 잘해요. 아마도. 이 올리브유는 어디서 갖고 왔냐면 토스카나 지방에서 제가 직접 공수해온 거예요, 여러분. 아마 백화점 가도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공수해온 아주 좋은 올리브유를 듬뿍 뿌려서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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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웠다. 뜯었어요, 여러분. 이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카메라 앞이라서 기, 긴장했어요. 다 넣어. 다 넣자.
찢어졌어요. 저 요리 잘해요. 아, 익어가고 있어요, 기름에. 와! 이렇게 물도 끓어가고 있어요. 너 많이 먹을 거니? 음, 그래. 그러면 두 개, 두 개 면 될라나? 하나 더, 하나 더 넣어야겠다. 하나 더. 하나 더. 계란을 이제 깨볼 건데요. 노른자 투하! 이렇게 계란은 지금 다섯 개를 깠는데 네 개는 노른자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흰자가 들어갔어요. 좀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그리고 강판에다가 치즈를 갈 거예요. 얼마큼 갈 거냐면 많이. 먹고 싶은 만큼. 사실 원래는 페코리노라고 불리는 치즈를 더 많이 써요. 그게 로마식인데 이 페코리노가 냄새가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냄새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파르미지아노를 쓰기는 합니다. 다시 찍자. 저 요리 잘해요. 결국 사단이 났어요, 여러분. 결국 치즈가 하다가 부러졌어요. 저 요리 잘해요. 제 생각에는 감자전은 사실 좀 비싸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가는 노동력이 여러분 엄청난 거라고요. 제가 지금 팔이 아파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여기다가 제일 중요한 것을 투하할 겁니다. 그것은 바로 계란물. 자, 이게 이제 이게 투하할 때 여러분 되게 긴장되는 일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면이 너무 뜨겁거나 그러면 이게, 이게 이렇게 익어버리기 때문에. 오, 너무 좋아. 오, 너무 맛있겠다. 향부터 좋아 벌써. 닦아내기. 어차피 코팅 시켜야 돼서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잘 비벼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예쁘게 담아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덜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면부터 엄청 많네, 양이. 이렇게 예쁘게 담고 조금 더 담고 <laughs> 양이 좀 많네. 데코치즈. 짜잔! 두 번째도 치즈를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 맛있는 까르보나라를 오늘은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린 이제 저녁 먹, 점심 먹을 거예요. 점심. 점심 먹고, 그리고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와 보도록 할게요. 다음번에는 뭐 서점 가는 거? 뭐 이런 거 해볼까요? 제가 쉬는 날 뭐 하는지 좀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까르보나라 만들기까지 끝이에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의 요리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